もう。 그런데 지혜 주인은 내 명절에 내 귀를 기울서을 지키며 입술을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 옆에 점이 입술에 꿀을 떨어뜨리면그 입은 기름보다 밖으 오는 나중에 수이 쓰고 두뇌가 낭패같이 다가오며 그의 바른 사지로 내려가면 그의 걸음은 솔로다. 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어지고 담착의 길이 든든하지 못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듯이. 이 그런지가 되더라 나에게 들으면 내입에 발을 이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게서멀리하라 그의 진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드렸건데 내준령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면 내 수한 이자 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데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면 내 수고한 것이 위네 어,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데 마지막에 이르러 내몸내 육체가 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아, 내가 어찌하여 훈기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굳이라면 가벼이 여기고 어, 내 선생님 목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이를 기래. 어, 기울이지 하였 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무인 중에서 그나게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더라. 나는 내 우물에서 물을 안 아, 마시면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밖으로 아로 어, 넘치게 하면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어, 그 물이 되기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어, 새, 내 샘으로 북대기 어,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너네를 즐거워하라. 어, 에그, 그는 사랑스러운 남자 생각과 아름다운 암노를바치니 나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기 이어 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염복하라 어, 왜 하더라? 어찌하여 음녀를 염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한데 아, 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듯이라 니라, 아, 니라? 아, 아기는 자 자기의 아기 걸리며 걸리며 아, 아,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비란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어, 되느니라. 엄건시 아, 선생님 그 안알하세요자만 입장. <laughs> 내 아들아 내가만약이 유세 위하여 덤벼하면 타인의 위하여 보증하였 쓰면 내 입에 걸러 내가 욕하으면내 입에 걸러 인하여 잡히게되었여내라내 아들아 내가 한테 유세 손에 받아서는 기 같이 하라 나는 곧 가서 내유세게 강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하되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누르가 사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같이 제가 금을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같이 스스로 구하라 게으른 자 개미에게 아, 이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시를 얻으라. 아, 얻으라. 기미는 두려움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저 언도. 공통치자도 어, 없을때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주수 어, 때에 양식을 모으듯 일하기를 른자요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어, 좀더 자자 좀더 주자 술 어, 모으고 좀더 누워 있자 하면 어, 내 빈공 이강도같이오면내 군비비 군사같이 이르리라 어, 불량하고 아, 약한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어, 눈치 사람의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 어, 그의 마음에 배어갈 품위를 항상 아갈게하여 다툼 리드키는 잘라그러므로 음. 그의 지향이가 안 아, 내려와요. 어, 당장에 당... 멸망막할살릴길이 없으리라. <laughs> 여아께서 미아하시는 것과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이내 꼭 가지 어, 이닝. 고투만한 어, 둥과 거짓된 혀와 무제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어, 악한 기기로 꾀하는, 아, 아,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 아, 방, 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미창대 사이를 이간하는 자의 뒤라 내가 따라 내아비의 명령을 지키면내어미의 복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내, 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면내 목에 메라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어, 내가 제 때에 너를 보호하며 아하며 어, 어, 내가 깰 때에 너가 더불어 말하리니 어, 대자 명령은 등불이여 법은 빚지요훈기의 책망은 그 응? 뭐, 생명의 길이랑 아, 이것이들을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흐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응? 그내 마음에 어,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는 거 불에 홀리지 말라 어, 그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어, 사람이 불을 품 품고서야지 그의 옷이 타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지 그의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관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버를만하지 못하리라 아, 하리라 도둑이 만에 주리에 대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어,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대리라 어, 여인과 가는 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어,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력을 갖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어, 특위로 어, 분노하여 원수가 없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 어떤 부상도 받지 아니하며 어떤 선물을 줄지라도 주지 아니하리라 한번씻 어,